비가 주룩주룩 내리던 날이었다. 아침에 나올 땐 비가 안 와 그냥 출근했는데 퇴근할 때가 되자 하늘에 구멍이 난 것처럼 미친 듯이 퍼붓기 시작했다. 다행히 회사에 우산이 남는 게 있어 그걸 챙겨 나왔는데 하필이면 고장나 거의 반쪽은 제대로 펼쳐지지 않는 상태였다. 근처에 편의점도 없고 어쩔 수 없이 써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짜증 섞인 혼잣말을 내뱉으며 건물 밖으로 나왔다. 조금이라도 빨리 가기 위해서 발걸음을 재촉하는데 자꾸 누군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뒤돌아보았지만 지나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희한하다는 생각을 하며 계속해서 가는데 아직도 쳐다보고 있다는 게 느껴졌고 다시 한번 돌아봤지만 역시나 사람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참 이상하네. 뭐지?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해서 시선이 느껴져 주위를 확인해 보았지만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다. 그러다 문득 옆에 변전소가 있다는 게 떠올랐으나 그곳의 담벼락은 무려 이 미터가 훌쩍 넘었기에 설마 거기겠어라는 생각을 하며 무시하려 하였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옆을 보자 검은 옷을 입은 여성이 나와 같은 걸음 속도로 따라오며 쳐다보고 있는 것이었다. 거기다 담벼락 위로 여성의 상반신이 튀어나와 있었다. 너무 놀라 비명도 나오지 않았다. 이 미터가 넘는 담벼락보다 더 큰 사람이라니. 말도 안 되지만 키가 커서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비를 맞으면서까지 왜 나를 쳐다보며 따라온다는 게 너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었다. 답은 간단하다. 사람이 아닌 것이다. 전력으로 뛰기 시작했는데 옆에서 쳐다보던 여성도 따라서 뛰는 것이었다. 다음 코너에서 곧바로 왼쪽으로 꺾어 도망치며 돌아보자 여성은 계속해서 노려만 볼 뿐이지 담벼락을 넘어서까지 쫓아오진 않았다. 안심을 하며 서둘러 지하철역으로 향했다. 가까스로 막차에 올랐고 아무 탈 없이 집에 도착할 수 있었다. 겉옷을 벗고 의자에 걸터 앉아 잠시 숨 좀 고르려는데.